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거?
그거 룰은 룰 기억나시죠 일단?
탭인가? 룰이요? 아, 룰은 기억하죠.
네.
네, 그냥 prop은 숨고 헌터는 prop을 찾으면 되고. 이제 그리고 이거 좀 좋은 걸로 바꿔가지고 맵에 어디 끼지도 않아.
아, 깜짝이야.
어, 뭐야? 좀, 좀 바뀌었네요 이거.
예. 서브 팠어요. 들어오시면 돼요.
네.
예.
이 맵은 좀 작나?
따고요?
좀 작나 이거 맵이? 야, 이건 힌트 주면 안 되겠다.
그, 어, 그러게요. 숨을 거 되게 없네 여긴.
오, 이거 되게 작다.
어, 여기 되게 빡센데? 아니, 뭐야 이거?
여기 그냥 유탄 몇 발만 날려도 그냥 끝나겠는데?
야, 깜빡거려.
던던더런더런던. 이거는 어쩔 수 없지. 필살기를 쓰는 수밖에.
비키세요.
비켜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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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쟤, 쟤, 쟤!
아니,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들리잖아.
<laughs>
에잇?
나 큰일 났다. 아, 나 이거 죽어야겠다.
나, 나도 이거 좀 안 좋은데?
왜요?
섭니까?
아니야, 나 은근 괜찮을 수도 있어.
와, 샛바람.
어, <laughs> 어, 어.
어디에서 뭘 하고 있는 건가?
나 이거야, 나 이거야.
맵이 이게 다야?
<laughs> 나 이거야, 이거.
나 이거 큰일 났네 이거.
<laughs> 어디서 뭘 하긴, 니 바로 옆에 있잖아.
어.
여러분들, 저 능모 유탄 던지고.
<laughs> 소리 내지 마. 오, 쉣.
어떻게 찾으셨대?
오, 쉣.
아, 그냥 아까 여기 달그락달그락 소리 났는데 못 찾아가지고.
너 씨, 어떻게 살아있냐?
살아있노.
아주 자연스러운 오브젝트인가 봐요.
어, 예, 뭐, 자연스럽나?
어.
좀 자연스럽긴 해.
근데 세님,
아니, 왜, 어, 뭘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이거.
안 자연스러운데 자연스러워. <laughs> 안 자연스러운데 자연스러워, 이거.
아니, 이게 뭐지? 너무 자연스러운데?
<laughs>
아야.
난 순간 여기가 어 다른 곳인 줄 알았어.
예, <laughs> 원래 있는 건 줄 알았지. <laughs>
여기 이런 게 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이게?
그니까, <laughs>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자연스러워. <laughs> 아, 십 초 남았을 때 힌트 알려, 하나 알려줄게요.
의자? 의자? 오브젝트.
저, 저 아까 능모님 유탄 한 대 맞았어요.
별거 아니. 십 초 남았는데 아무것도 안 알려주시네요.
한 대 맞았다니까? 알려줬어, 나 지금.
<laughs>
예?
<laughs> 지금 알려줬잖아.
내가 유탄 쏜 곳은 여기밖에 없지.
와!
아,
와!
뭐야, 어디 있었어요? 뭐예요?
아, 성진, 아니, 능모님 유탄 쏜 곳에. 그 체력이 높아서 살았어. <laughs> 좀 큰 가구로 변신해 있었거든.
아. 아, 그래서 심사가만 죽었다.
예.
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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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,
솔직히 하나씩 다 쏴보면 하나쯤 맞을 것 같긴 해.
승님 저 위치 보세요.
뻥, 철칵.
아. 뭐야 이거?
아,
이게 어떻게 가능해?
뭐 어떻게 숨었길래.
응?
있습니다.
아!
엉 철컥.
어.
네?
<laughs> 내가 아까 이거, 이걸로 숨었잖아, 내가. <laughs>
엉 철컥.
아, 뭐, 잘 가요, 얘. 어, 더럽게 튼튼하네.
세상에.
엉 철컥.
아,
와!
어.
유탄.
아이고.
한 번씩 다 써봐도 체력이 남으니까.
아, 저런.
<laughs>
어? Hi.
난장판이네, 진짜.
야.
<laughs>
아, 너무 무섭다. <laughs> 어, 뭐야?
뭐지 이게?
아!
뭐야?
사람이 죽었어요.
<laughs> 뭐야?
뭐야 이거 씨.
야, 니들.
거북이 처음 처음 본 거북이 인형 두 개가 있길래 사이좋게.
<laughs>
<laughs>
가족 전부 다 일가족 몰살시켰지 내가.
니들 뭐해?
아니 이 사람 안 받아줘요 거북이 한 마리가.
<laughs>
<laughs> 옆에 가서 안녕하고 있는데.
뭐야?
네?
얘들아, 걱정 마.
이게 원래 있었어.
내가 캐리 해줄게.
오 죽어라 샛바람.
<laughs> 그러지 마.
오.
야.
<laughs>
어, 이거 프롭 이기겠는데 이거?
샛바람의 위치는
아!
야.
어디에요?
어, 이기겠는데 flag 세웠기
<laughs>
<laughs> 뭐야, 어떻게 알았어?
때문에.
몰라, 나 그냥 막 나 때린 것도 아니에요. 그냥 물건 막 휘두르니까 뒤졌는데?
아, 나 물건에 끼워준 거야?
어.
아, 뭐야.
밤 아님 등장.
뭔데 아직도 걸어다니는 소리야?
왜냐고요? 정말 이곳에 숨을 데가 없기 때문이죠. 어, 뭐야. 벌써.
네 형제들이 죽었어.
어, 아, 뭐야, 세니온.
아니, 학살이 시작된다.
이쪽 방 클.
뭐지?
아니, 잠깐만.
뭐지?
실패했어. 점프로 위로 올라가는 거 실패했어.
여기 왜 인형이 두 개가 있지?
빼본다고? 어, 어디요?
<laughs> 어, 인형 너무 귀엽다.
아이고. 아이고, 와. 조카와이.
음, 총이 뭐?
우효, 조카와이 인형 깨뚜다세.
네, 총이다.
어, 이제 안 귀여워졌어. <laughs>
여기, 여기 길 막아버립시다, 여기. 길 막, 길 막읍시다, 여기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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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쓰레기.
막아.
그냥 그냥 그냥
길 막아, 길 막아, 길 막아.
있는 거 다 내놔!
이 막아. 있는 거 다 내놔.
있는 거 다 내놔!
그 명예롭게
있는 거 다 내놔.
있는 거 다 내놓으라고!
죽음을, 그 명예롭게 죽음을
넌 못 지나간다.
어, 뭐야, 죽었네.
맞이해라.
<laughs>
<laughs>
그냥 죽여.
어, 죽 죽었네.
아이, 어, 이성실 하는 거 봐.
그 명예롭게 죽.
아, 쑥님 비켜줘야 못 나가잖아요. 비켜!
<laughs> 야 잠깐만.
<laughs> 이거 걸리려나 이거?
어?
어 안녕하세요.
어 <laughs> 뭐야.
<laughs>
아 왜 벌써 걸려요 사과님.
아니 쑥님 안쪽에서 스폰돼 가지고 못 움직였어.
<laughs>
사운드 들렸는데? 그냥 여기서 사운드 들렸.
다른 물건으로 변신해서 이동하면 되지. 몸 작아지잖아.
이게
가. 어?
어 나봐요.
아 뭐야 뭐야.
<laughs>
<laughs> 뭐야.
야, 네 동료를 말해라.
아 뭐가 지나가.
<laughs> 아 그건 좀 그랬잖아.
아 뭐야 방금.
<laughs>
왜 항상 샛바람님만 남는.
투, 쓰리, 포.
그러니까 맨날 맨날 나만 남아. 너무 무서워.
네, 한 대씩 때려보세요.
뭐야 이건.
한, 음.
나 갑자기 왠지 안 걸릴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응? 뭐 변신했는데 변신하는 소리 들렸어.
어 바꿨다.
어.
오!
아!
뭐였어?
아 변신 안 했으면 안 걸렸을 것 같은데.
휴지. 휴지.
휴지가 세 개였는데 네 개로 바뀌어 가지고 제가 저기 던져 놓은 거.
아.
어.
아 멀미나.
이거 하기 전에 멀미약 안 먹고 왔어요?
오.
이거, 이것도 하기 전에 멀미약 먹고 와야 돼.
재고가 없나 보군.
안녕하세요.
뭐냐 저거. <laughs>
<laughs>
어 이 사진 속 남성분이 실체화되었구나.
어 맞네. 사진 속 남성분이랑 똑같이
오오.
아 무서워.
생겼네.
어,
도망쳐야 되겠어.
저랑 같이 잡아봅시다.
어
무섭다.
<laughs>
어디 있을까?
<laughs> 그래.
갑시다. 변신하는 순간 죽일 거예요. 그렇게 하세요.
어 뭐야 실수로 변신했어요.
오렌지. 예이.
실수는 안 봐줘.
헐.
미친.
애플.
미친!
<laughs>
왜 벌써 다 죽어?
어이.
<laughs>
사과가 아니라니 용서하지
야,
애플.
사과가 아니라니.
못한다.
좋아. 이렇게 숨자.
용서 못할 만하군.
<laughs>
이렇게 숨자. 이거 살려면 이거밖에 없어.
오지 마.
<laughs>
또 어디 막 구석이 이상한 데 숨은 거야?
이, 아니, 뭔가 본 것 같은데요?
아유 술을 먹어서 어 이상하네. 잘못 본 거겠지?
왜?
잠깐 이래도 되지 않을까?
아 제가 한 한 잔 해 가지고
한 잠깐은 그래도 될 것
아
시야가 좀 안 좋아요.
같은데.
잠깐 그래도 되지 않을까? 이거면 <laughs> 뭔가 사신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.
으차.
<laughs> 사신이 이 방의 물건을 전부 없앨 생각, <laughs> 이거 없앨 생각 이거 봐.
<laughs>
어떡하죠?
맞네. 물건 이거 하나씩 다 빼면
그냥 그냥 거기 잠깐 숨어있어요. 그 좀 보여요, 보여요.
아 저리 가 임마.
에이.
의자가 안 돌아다녀.
헤이 애플. 헤이
아장
어, 뭐야.
애플.
치킨도. 자.
깜짝이야.
그거 잘 보여요.
아, 하지만 이런다면?
자.
<laughs>
<laughs> 뭘 봐?
뭐야 뭐야 뭐야
<laughs> 피했어.
헤이 크라운.
뭐야 뭐야. <laughs>
왜 잠깐만 뭐야? 아니, 아!
헤이 크라운. <laughs>
나의 에임을 무시하다니.
아.
왜, 왜 이렇게 빨리 끝나.
아 누가 내 귀를 간지럽혀요.
이제
아니야.
뭐 뭐야?
나 이런.
<laughs> 아쓱 멀미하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 이제 빨리
<laughs> 뭔
어 고마워.
처리해줬어요.
고마워, 고마워. 아 나
예.
뭐야, 저 튕겼어요.
어, 뭐야.
안 돼.
안 돼.
안 돼.
나 너무 힘들어.
<laughs> 예.
뭐야, 이- 이대로 쪽낼 거니까 어차피 다시 안 들어갈게요.
아, 그래요? 이거 그럼 이, 이 판 하고 끝내자.
아!
뭐 뭔 뭔 일이야?
그럽시다.
뭐 뭔 비웃어?
나오시겠다.
뭐, 무빙으로 피한다!
어, 죽으세요, 그냥.
<laughs> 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아 예 수고
아,
예.
많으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아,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, 그래도.
아,
어 그러게.
음.
예.
아, 맵이 은근 좁으면서 숨을 곳 조금 있는 게 좋은 것 같다.
<laughs>
너무 넓, 널찍한 건 좀 그렇고.
어, 아, 어, 너무 넓으면 힘들고.
아 근데 작으면은 작을수록 또 금방 외워버리니까.
맞아.
방금 시 삼십 초 컷 난 거 봤잖아.
<laughs>
바로 끝났어.
쓰레기통 치우고.
다들, 다들 외웠어.
怒った？
怒ってないよ。
怒った？
怒ってないよ。
怒った？
怒ってないよ。